그런 세계가 이데아다.
이데아다.
이데아 가깝죠.
아, 저도 스테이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네, 선생님, 오늘은 플라톤 얘기해 주실 거죠?
제가요?
네, 얘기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플라톤 굉장히 익숙하지 않나요?
이름 많이 들어봤어요.
네. 그리고 또, 네.
또 플라톤 하면 뭐 이데아?
음, 요 정도?
요 정도? 하지만 이데아만 알고 있다. 잘 모른다.
이데아. 잘 모른다.
네.
플라톤 하면 이데아다. 먼저 그 이데아론이 왜 플라톤의 대표 사상이 되었는가를 말씀을 드리자면, 플라톤이 너무나 사랑했던 그의 스승 소크라테스가 말하고자 하고 주장했던 그 가치들을 고스란히 담고 그것을 흠모했던, 누구보다 흠모했던 사람이 플라톤인데, 그 아름답고 자랑스럽고 본인이 존경하던 스승이 정말 참 허망하게 죽지 않습니까?
소크라테스. 음, 네. 플라톤. 네.
그 뜨거운 피가 흐르던 20대 청년 플라톤에게 그 사건은 어떤 후유증으로 남게 됐을까요?
제가 엄청 존경하고 따르고 정말 그 우상이라고 생각했던 분이 그런 음모에 돌아가셨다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되게 이 길이 맞나?
음, 음, 음,
또 요즘 말로 하면 <laughs> 저 붕괴됐어요.
음.
배신감과 허탈감 뭐 이런 것들 혼란 속 꽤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말이 뭐 혼란, 붕괴 이런 거지 상태로는 굉장히 참담한 거죠.
음, 참담 맞네요.
네, 뭐 그 당시에 아테네의 전도 유망한 청년들의 꿈이 다 정치가였는데 이런 정치적 음모에 의해서 희생된 스승을 보면서 그 정치가 어떻게 느껴졌겠어요.
음,
정말
싫다. 그쵸. 뭐 환멸, 네.
환멸스럽고 그 정치를 하겠다라는 마음도 싹 가시고, 네, 그러니까 뭐 자신의 꿈도 무너진 거예요.
떠나고 싶겠네요.
스승의 죽음과 함께 꿈도 무너지고 삶의 의지도 무너지고 미래도 동시에 다 무너진 거잖아요. 그런 피폐한 상태로 플라톤은 아테네를 떠나서 주변국들을 유랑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확신을 가지게 돼요. 소크라테스가 눈앞에 없지만 그가 남긴 가치는 어디에 있죠?
내 마음속에 어,
자신의 살아있고 스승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그 가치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눈앞에서 사람은 없어. 하지만 남았어요. 뭐가 남죠?
그가 얘기했던 뭐 이론이나 진리, 말했던 사상?
가치들, 사상들 고스란히 남지 않습니까? 남아서 남아있는 사람들을 더 결속시키기도 하고 남아있는 사람들의 가슴을 평생 같이 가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어지잖아요. 그럼 눈앞에 없지만 없는 것이 진짜 없는 게 아니죠.
그렇죠. 음,
이런 것이 바로 참됨이자 참된 진리라고 플라톤은 생각을 했겠죠.
음,
그리고 주변국들을 여행을 하면서 플라톤은 거기서 정치에 대한 환멸을 느낀 상태잖아요.
음,
정치가 참되고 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들, 통치자의 올바른 지혜, 통치자의 올바른 시각, 통치자가 가지는 그 굳건한 권력, 이런 게 있어야 그 밑에서 든든하게 어떤 가치 속에서 정치가 공고해진다, 사회가 공고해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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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저서를 쓰면서 본국으로 이제 아테네로 다시 돌아와서 아카데미아라는 지금의 저희 이제 대학의 전신이 된 아카데미아를 설립을 하게 됩니다.
음,
그가 아카데미아를 설립해서 그곳에서 남기고 싶었던 가치는 스승과 똑같은 거예요. 젊은이들에게 무엇을?
음. 진리를, 지혜를, 네.
참된 지혜를. 네. 참된 지혜를 심어주고 싶었던 거죠. 그 소망으로. 그래서 그가 남긴 이데아라는 것은 소크라테스와 비슷한 것 같아요. 현실에 없어요.
현실에 없고,
현실에 없지만 반드시 있어요. 반드시 있는 참된 곳이라는 것이죠.
음,
이데아, 피안의 세계 같은 거예요.
피안의 세계, 아,
네. 어떻게 보면 극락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천국 같기도 하고 그래서 참 플라톤의 사상이 종교와 많이 닮아 있어요.
천국 같기도 하고, 음, 그러네요.
종교도 그렇잖아요.
네.
지금의 삶은, 현실의 삶은 굉장히 짧아. 짧고 이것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야. 우리는 어디로 가면 영원히 죽지 않고 <laughs> 영원히 참된 가치가 있는 곳에서 머무를 수 있어.
그게 천국이네요.
그쵸? 그런 세계가 이데아다.
이데아다.
이데아 가깝죠.
아,
그래서 지금 여기 현실엔 없어요. 플라톤도 이야기합니다. 이데아, 이 사는 곳은, 우리가 사는 곳은 모사의 세계, 가짜의 세계이고 참됨이 있어.
음,
하지만 그 참된 곳에 가기 위해서 우리는 그 참됨 연습해야 되는 거죠.
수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수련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종교 있는 분들 되게 겸손하시고 절제하시고 또 방탕한 곳에 본인들을 두지 않잖아요.
네.
비슷하죠. 근데 플라톤이 더욱더 강조했던 것은 깨어 있어야 된다.
음. 깨어 있어야 된다.
이성을 강조한 거죠.
성경 말씀이랑 똑같은데요? 음.
깨어있지 않으면 현혹되기가 쉽잖아요. 뭐 쉽게 말하는 이단? 그것이 진리라고 말하는 순간 모르면은 끄덕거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진리에 대해서 치열하게 깨어서 묻고 의심하고 진짜인가를 캐묻고 자신을 그런 상태로 언제나 반문할 수 있는 총명한 상태로 둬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플라톤은 굉장히 감각적인 것을 터부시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사람을 현혹시킨다는 거죠.
어.
영화 매트릭스에 보면 그 매트릭스의 공간은 짜여진 가짜판이잖아요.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은 뭐 설계된 가짜의 세상인데 네오는 깨닫습니다. 주인공 네오는 진짜가 아니야. 뭔가 자꾸 나한테 음성이 들려.
음. 오.
이거 진짜가 이 삶이 진짜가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거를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나는 알고 있어. 근데 주위에 그런 본인이 깨달은 것을 같이 알고 있는 동료들이 있죠. 그 친구들과 함께 이 거짓 기만된 세상의 진실을 말하고자 혁명을 꿈꾸는데 그 혁명에 스파이가 한 명 있어요. One에 나오나요? 그 스파이가 그 대가로 그 매트릭스의 편에 있는 사람한테 스테이크를 얻어먹지 않습니까?
음.
지금도 그 장면이 너무 선한데 이렇게 얼굴만한 스테이크를 놓으면서 뭐 그 목으로 넘기면서 너무 맛있고 이 고기의 풍미, 이 맛, 이걸 매일 맛볼 수 있다면 이게 가상이든 가짜든 무슨 상관이야.
<laughs>
나는 그 진짜 안 찾을래. 나는 이거를 누릴 거야.
음.
라고 말을 하죠. 선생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도 스테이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 맛, 그 향, 그 목 넘김, 그 씹을 때 그 식감 막 이런 거, 예, 예, 굉장히 넘어갈 것 같아요.
음, 즉,
만약에 근데 제가 진짜가 어딘가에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된다면 그때는 조금 진짜 나를 찾으려고 이렇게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이제 트루먼 쇼의 한 장면이 생각나는데 그 공간이 진짜인 줄 알고 있다가 가짜라고 깨달은 순간 맹목적으로 그 가짜 벽을 뚫고 트루먼이 나가잖아요.
음, 음, 네,
근데 플라톤은 못 깨닫는 게 아니라 애시당초 깨닫고 못 깨닫고가 아니라 애시당초 이 판은 이 세계는 모사의 세상이라는 거죠.
가짜다?
저희가 머무는 세상에는 참은 없습니다.
음,
참을 향한 노력만 있을 뿐 참됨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근데 약간 좀 억울하지 않나요?
억울할 것 같아요. 내가 이 세상 사는데 여기 이 세상의 삶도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진짜 생생하게 느끼는데 이게 실제는 아니고 이것이 가짜라고 하니까 여기에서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음. 없고 그리고 이 즐거움과 또 사랑이라는 감정들도 있잖아요.
음.
기쁨, 사랑.
아, 이것도 가짜라니.
근데 이게 진짜가 아니래.
음.
그러면 나는 이것 때문에 지금 너무 기쁘고 충만한데 이것도 진짜가 아니라고 하면 오히려 더 사람을 다운시킬 것 같은데 그 이야기를 다음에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어서 여기에 대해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다른 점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아, 벌써 예고편 하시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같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가, 네.
음, 네네.
그래서 그 이데아로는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로 들으시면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는지.
네. 이 세상은 가짜다.
음,
하지만 이 세상 어디 너머에는 진짜 참 진리, 참 선이 존재하고 있다.
음,
우리는 그 참 진리, 참 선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되고, 뭐 수련을 해야 되고, 아, 의심하고 정진해야 된다.
네. 늘 의심하고, 하고 반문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다.
음.
근데 저는 또 플라톤에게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나중에 그 이데아에 가서 만나게 된다면 플라톤에게 꼭 물어보고 싶은 게 깨어 있으라면서요. 그래서.